Think images used in commercials. Customers are looking for footage.
여보세요? 네, 여기 고객 서비스팀인데요. 지금 마우스 오른쪽이 잘 안 먹혀가지고요. 아, 지금 당장 막 급한 건 아니고요. 내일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줍카드 고객센터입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명을 말씀해 주세요. 도난, 분실, 보이스피싱 신고는 1번, 재난지원금 안내는 2번, 개인 회원 문의는 3번, 가맹점 및 비즈니스 관련 문의는 4번, 카드 발급 문의는 5번, 해지 관련 문의는 6번, 상담원 연결은 0번을 눌러주세요. 다시 들으시려면 지금은 상담사가 먼저 걸려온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고객 응대 근로자 보호법에 따라 통화 내용은 녹취 및 기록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땅 파서 운영하는 수줍카드입니다. 저는 상담사 샤이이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일시불 이용대금을 분할 납부하고 싶으시단 말씀이시죠? 카드 소지자 본인 확인을 먼저 하겠습니다. 성함과 연락처 뒷번호 말씀해 주세요.
주소가 부산시 해운대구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네, 확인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일시불 이용대금이 70만 원이고요. 이것을 분할 납부하고 싶으시단 말씀이신가요? 네. 저희 수줍카드 이번 달 프로모션으로 결제 금액의 50%를 할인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문제 해결되신 건가요? 네, 다행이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샤이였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땅 파서 운영하는 수줍카드입니다. 저는 상담사 샤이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결제일에 따른 이용기간 문의하시는 것이죠? 네, 고객님 성함이 김... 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의 현재 결제일은 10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용기간은 전전월 27일부터 전월 26일까지입니다. 네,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12월 10일 결제될 이용대금은 10월 27일부터 11월 26일까지 사용한 금액을 결제하게 됩니다. 네네. 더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실까요?
네, 지금까지 샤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땅 파서 운영하는 수줍카드입니다. 저는 상담사 샤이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네. 결제일 변경 문의하셨네요. 고객님께서 카드 소지자 본인이신가요? 네, 그러면 카드 유효기간 4자리를 ARS가 나오면 눌러주세요. 고객님의 카드 유효기간 4자리, 네, 확인되셨습니다. 결제일 변경을 언제로 하시고 싶으신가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번 달 어머님 생신이셔가지고 돈을 많이 쓰셨다고요? 네네. 네. 그래서 최대한 이번 달 말일로 결제일을 변경하고 싶으시단 말씀이시죠? 네네. 제가 사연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효자신 것 같거든요. 네네. 저희 수줍카드에서는 효자, 효녀분들을 위해서 결제 금액의 50%를 감면해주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인증샷은 저희 수줍카드 홈페이지, 네. 그러면 요거 효자 효녀 프로모션 신청을 지금 해드리도록 할까요? 네? 당근 빠따로요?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신청 도와드렸습니다. 프로모션 신청 완료 안내 문자가 곧 발송될 예정입니다. 네네. 아, 지금 문자 받으셨어요? 네네. 네네. 또 다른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아, 네네. 네. 아, 이런 좋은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수줍카드 CEO가 어떤 사람이냐고요? 저도 그렇게 자세하게 알진 않지만 보니까 사람 좋은 척 하면서 늘 주식으로 한탕을 노리는 사람인 것 같았어요. 아, 맞다. 이거 녹취되죠? 네, 정말 인성이 좋으시고 괜찮으신 분인 것 같았어요. 또 다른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샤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땅 파서 운영하는 수줍카드입니다. 저는 상담사 샤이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okay. This is Shy from customer service team. How can I help you? Mm-hmm. Mm-hmm. Can you speak English slowly? <laughs> Thank you. So you're asking me how to apply for subsidies of a credit card. This is right? Okay. Let me ask you a few questions. Do you have a foreign ID card? Yes. Good. And are you older than 19 years old? Perfect. Do you have a credit card of your own and use it previously? Oh, awesome. I think you're included in this event. Sure. Could you spell your full name? S U Z Y. Suzy. Okay, good. Please tell me your foreign ID numbers. Mm-hmm.
Mm-hmm. Got it. What's the serial number of your credit card? 1234 5678 9001 1543. Mm-hmm. 1234 5678 9001 1543. Is that correct? Okay. When the era starts, press the valid date of the card. Please press the valid date of the card. Okay, you're registered. And from tomorrow, you'll be able to use the credit card more than the usual amount of money that you spent, which makes you get subsidies next month. Mm-hmm. Good. Is there any other inquiries? Nope. Okay, good. Have a good day. This was Shy.